찬송가 544장 부독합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러도 겁을 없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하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아멘. 우리 히브리서 11장 23절부터 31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1절부터 23절부터 31절까지 보도록 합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심을 바라봄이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믿음으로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으며
다 같이요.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오늘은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제는 출애굽하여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과정까지 이렇게 보고요. 그 다음에 내일은 마지막 부분을 볼 건데 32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무슨 말을 하리요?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의 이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저자는 계속해서 선진들의 믿음에 대해서 증거하면서 현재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저들을 본받으라, 저들처럼 믿음으로 행동하라, 그래서 믿음의 업을 이어가라, 이런 말씀을 강조하려고 최초의 신앙의 사람 아벨부터 시작하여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소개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하다가 보니까는 너무 언급해야 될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까지는 라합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우리가 구약 성경을 볼 때에 믿음이 신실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에스더를 꼬집을 수도 있고 선지자들 가운데 이사야, 예레미야, 많은 선지자들도 있고 다니엘도 있고 왕들 가운데는 훌륭한 믿음으로 고백했던 왕들도 등장하고 이런 사람들 다 언급한다면은 훌륭한 사람들도 계속 많을 텐데 이것을 지면으로 쓰기에는 한도 끝도 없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마치 이제는 그 다음에 생략하면서 마지막으로 믿음에 대해서 어떤 결과와 상관없이 행동했던 신앙의 사람들의 이야기를 열거하면서 끝나는데, 오늘은 우리가 어저께 보았던 것처럼 족장들의 이야기를 쭉 언급하는데, 족장들의 믿음은 대표적으로 이 땅의 삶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천성을 향하여서 바라보는 신앙인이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저들의 하나님이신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저들의 하나님으로 불리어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모세에게 나타났을 때 하나님은 자기 자신을 소개할 때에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여호와라라는 이름을 칭하기도 하시지만은 또 한편에 나오는 단어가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자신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불려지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기뻐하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도 이 땅의 삶에 보이는 것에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는 보이지 아니하는 더 좋은 것이 있다는 사실을 바라보면서 더 가치 있는 일에, 더 영화로운 일에 우리가 함께 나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강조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우리가 크게 그 세 종류의 믿음의 사람들을 얘기할 수 있는데요. 처음에는 모세의 어머니에 대해, 모세의 부모님에 대해서 이렇게 짤막하게 한 절에 얘기하고, 그 다음에 길게 나오는 것은 바로 모세의 믿음이다. 그래서 모세의 믿음은 24절에서부터 28절까지 쭉 언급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믿음 쭉 하는 가운데 라합이라는 사람을 이렇게 첨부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이 모세의 부모에 대한 믿음을 이렇게 쭉 얘기하는데요. 모세는 정말 어려울 때에 태어났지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이 등장하면서 히브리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많이 줍니다. 저들을 박해하고 심지어는 이 애굽의 바로 왕이 어떤 걱정을 하냐면은 애굽은 점점 약해져 가고 주변에 있는 다른 나라들이 자꾸 힘을 키우면서 애굽 변방에 나타나서 침략과 약탈을 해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해양민족이라고 하는 민족이 나타나서 이 사람들은 마치 바이킹처럼 애굽의 변방에 나타나고 침략하면서 어려움을 많이 주었을 때에 바로 왕은 생각하기를 이 히브리 사람들이 우리 편이 아니라 저 사람들과 함께 편을 든다면은 나라 안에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가 큰 혼란에 빠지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고요. 그 다음에 히브리 사람들이 점점 세력을 얻으면서 많은 지역 속에서 힘을 얻고 가는 것을 보면서 위기의식을 좀 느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사람들을 좀 이렇게 제어해야겠다라는 마음 때문에 모든 태어나는 남자는 나일강에 던져서 죽이라라는 명령을, 아주 엄한 명령을 내릴 때에 바로 모세가 태어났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모세가 죽지 않게 됐던 것은 하나님의 전폭적인 은혜였지만은 모세의 부모는 왕의 명령을 거절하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갖다가 몰래 숨기면서 석 달을 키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물론 뭐 끝까지 아이를 숨기면 더 좋겠지만은 석 달 숨긴 것이 뭐가 이렇게 대단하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쉽게 포기하지 아니하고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모세의 부모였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모세의 삶을 인도하는 그런 대목을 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하고 그러고 나서 하나님이 이끌어서 가도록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모세에 대한 믿음은 아주 24절부터 우리가 한번 8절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24절에서는 모세의 믿음은 첫 번째는 거절하고라는 단어가 이렇게 띱니다. 그 다음에 25절에서는 더 좋아하고, 그 다음에 26절에는 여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가 모세의 그 특징 있는 믿음처럼 이렇게 보여집니다. 맨 먼저 보면은요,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였다. 바로 공주의 아들, 뭐 영화로는 아마도 어떤 여러 가지의 그 지금 이스라엘의 전설과 그 많은 그런 계통에서 나온 것 같은데요. 이 바로가 자기의 아들 람세스보다도 이 그 모세를 더 좋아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주 그냥 순종하기를 잘하고 똑똑하고 현명하고 부지런한 모세. 그래서 이 모세가 바로의 공주의 아들로서 계속 남아 있으면은 어쩌면은 인기가 더 많아지고 고생도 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것을 명예를 누릴 수가 있고, 심지어는 어쩌면 후계자의 그 자리까지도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는 먼저 이런 것을 거절했다 이런 이야기합니다.
세상적인 어떤 지위를 얻는 것보다 그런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는 것을 더 선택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보이는 것보다도 보이지 않는 것을 더 좋아하고 좀 세상에 있는 어떤 높아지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길을 우리가 더 좋아하는 이런 신앙이 정말 필요하다, 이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25절에서 보면은요, 24절에서는 거절하는 것이었다면은 25절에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도 더 좋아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더 좋아했다라는 단어는 영어 성경에서는 이 chose, 선택하다, 이런 단어로 이렇게 많이 썼습니다. 선택하는 일이 있을 때에 모세가 선택했던 것은 죄의 낙을 누리면서 즐기는 것보다도 그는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걸 좋아했다. 너무나도 우리의 삶 속에 고난이 왔을 때에는 고난의 자리를 피하면서 쉽게 가는 길을 택하는 것이 사람의 마음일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두려워서 나의 뜻도 이렇게 감출 때도 많이 있고요. 소신을 버리는 행동도 쉽게 나타나는데 모세는 도리어 이렇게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더 좋아하고 그 길을 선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26절에 보니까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이렇게 됩니다. 물론 그 당시에 우리가 이 히브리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모세 시대에는 알 수가 없죠. 그런데 마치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라라는 단어를 선택함으로 인하여서 히브리서 이 저자는 지금 공동체에게 오늘 우리에게 닥치는 모든 고난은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받는 수모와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서요, 사도 바울이 예수님의 남긴 고난을 자기의 육비에 새기는 것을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을 즐겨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내가 신앙의 길을 선택하는 과정에 받는 수모, 이 모든 것은 세상에 주는 어떤 재물과는 비교할 수 없는 정말 놀라운 거다. 어떻게 그런 것과 비교할 수 있겠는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이런 것을 더 좋아하고 여겼다라는 것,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기를 바로 이는 상주심을 바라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이게 히브리서 11장 6절에 우리가 잘 아는 말씀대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반드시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믿음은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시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모세가 바라보았던 그 믿음은 하나님은 상 주시는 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든지 간에 우리의 삶에 보상해 주시는 분이다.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22장 그 맨 마지막 장에 내가 너에게 줄 상이 있어서 속히 이것을 갚아주리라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주신다. 이 상이라는 단어는 은근히 성경 속에 많이 등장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기뻐하지만은 참고 충성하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이에 맞게끔 보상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땅에서 고난을 많이 받을 때에는 주님께서 이 땅뿐만 아니라 저 세상에서 우리에게 그보다도 더 귀한 것을 우리에게 갚아주신다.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많은 내 이야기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현재에 보여있는 것, 현재 있는 것을 선택하다가 미래 것을 잃어버린 자가 아니라 현재의 고난과 수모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장차 줄 재물과는 비교할 수 없기 때문에 그는 이 모든 수모와 고난과 또 이 공주의 아들의 칭함받는 것을 다 거절하고 신실한 믿음의 삶으로 남는 것을 선택했다. 그것이 바로 모세가 행동하게 됐던 가장 근거는 믿음이었다. 믿음의 행동이었다. 이런 얘기를 쭉 해줍니다. 27절에서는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꼭 보여야만이, 물론 성경에서 모세가 원컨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십시오라고 말씀하니까는 나를 보고서 살 자가 없다 하면서 하나님이 지나가시는데 너는 바위에 서 있으라. 그래서 모세가 바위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이 지나가시는데 하나님의 뒷모습만 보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바울은 디모데에서 하나님을 보고 살 자가 누가 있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데, 이 모세 하나님과 늘 대면했다. 신명기 34장에는 하나님과 늘 대면했다라고 얘기하는 이 모세, 그렇지만 성경에서 말씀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분을 마치 보는 것처럼, 오늘 인생에 내 눈에 꼭 주의 얼굴 보는 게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주님의 음성 듣기만 해도 또 말씀을 대할 때만 해도 응답받을 때만 해도 너무 기쁜데 주님의 얼굴 대한다는 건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러나 비록 내 눈으로 주님의 음성을, 주님의 얼굴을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분을 마치 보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건 그분은 실제적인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늘 보는 것처럼 어려움 속에도 참고 인내 나가는 그런 믿음이 바로 모세의 믿음이었다. 그래서 히브리 공동체들이 하나님 보고 싶고 이게 보고 싶고 이런 것을 사람들은 굉장히 미혹을 받아요. 뭔가 보여야만이 이게 진짜인 것처럼, 내 신령한 것을 체험한 것처럼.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니까는 저들이 그 사이에 금송아지를 만들잖아요. 그러면서 자 이스라엘아 보아라, 이가 바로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한 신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사람들에게 보이는 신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보이는 신. 그래야만 사람들의 마음이 안정하니까는 그냥 보이는 신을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이게 바로 너희의 신이다, 애굽에서 인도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보이지 않는 걸로, 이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을 마치 보이는 금송아지로 바꿨다. 로마서 1장에 말씀하는 그 내용처럼요. 이렇게 만드는 것은 사람들이 뭔가 봐야만이 안심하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뭔가 어떤 결과가 나타나야만이 확신하는 경향이 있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것 자체가 믿음이고 하나님은 약속하신데도 그래도 이루시는 분이다. 이런 것을 강조해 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29절부터 31절까지 그냥 묶어서요. 그러니까 라합은 등장하지만은 저들의 이스라엘의 믿음에 대해서 쭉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믿음을 두 가지로 크게 보는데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다 이렇게 얘기하죠. 홍해가 그 앞에 나올 때에 자기들 앞에 길이 없습니다. 이제는 그 길이 없구나 했는데 시편하고 이사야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바닷속에 첩경을 놓았다는 거예요. 바닷속에 어느 누구도 걷지 못했던 지름길을 놓았고 그 백성들을 건너가게 만들었다. 길이 없습니다. 이제는 끝났습니다. 앞에는 캄캄하게 홍해 바다가 출렁거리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추격해 옵니다. 이제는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었다 할 때에 하나님께서 길을 내어놓으신 것처럼 오늘 우리 인생 속에서 길이 보이지 아니할 때에 예수님이 길이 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갈 때에 주님께서는 홍해 바다 앞에서 우리에게 길을 내주시면서 오늘 우리의 막힌 삶 속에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이것을 만드는 것이 믿음이다, 이런 얘기를 또 해줍니다.
그러나 이것을 애굽 사람들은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다라고 얘기하고요. 30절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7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성이 무너졌더라. 이거는 뭐 거의 불가능한 일인데 그렇게 한다고 성이 무너지겠습니까? 사람들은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서 불순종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말씀하신 분은 그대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알고서 순종하였더니 여리고성을 돌고 돌고 돌 때에 묵직하게 침묵하면서 아무 소리도 내지 아니하고 하루에 한 바퀴 돌고 오고 한 바퀴 돌고 올 때에 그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이 성문을 굳게 닫으면서 저들이 두려워 떨게 되었고, 마지막 날엔 그 성문이 함성과 함께 외칠 때에 여리고가 무너지는 믿음으로 역사하는, 이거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이 모든 것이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내 앞에 견고한 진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순종해 나가면 하나님께서도 그 빗장까지도 깨트리시면서 앞으로 나가도록 인도하신다. 이 모든 것들이 다 바로 믿음으로 얻은 축복이다. 이런 얘기를 강조하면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려움이 있거든 히브리서 12장의 말씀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허다한 무리들이 지금 이렇게 관중석에 앉아가지고 신앙에 경주하는 오늘 우리들을 향하여서 바라보면서 격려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보면은 나와 똑같은 사람이 승리자가 되어서 관중석에서 응원하는 것처럼 오늘도 믿음의 사람을 바라보면서 나만 겪는 것이 아니라 나보다 더 심한 경험 속에서 이겼던 그 믿음의 길을 쫓아나가자, 이렇게 권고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요. 오늘 가운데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이 이 새벽녘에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응답하시고 더 좋은 비밀이 나타날 수 있기를 축복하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믿음이 전날보다 더 견고해지고 비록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은 있는 것처럼 어제 보았던 로마서 4장에 나오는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얘기할 때에 백사가 되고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가운데서 모든 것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여김을 받은 그 아브라함의 믿음과 같이 오늘 우리들도 그 믿음 갖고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내게 믿음을 주십시오. 그 믿음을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신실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이른 아침에 저희들을 불러주시고 기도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이제는 날이 점점 추워가고 이번 한 주간 동안 계속해서 이런 날씨가 이어져 갈 때에 우리 환절기를 맞이하여서 몸이 약하여지거나 힘들지 아니하도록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옵시고, 특별히 이른 아침에 나올 때에 찬 공기로 인하여서 어렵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호흡과 우리의 육체를 하나님 잡아주시고, 성전에서 기도할 때에 믿음이 생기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또 옛 신앙인의 모습들이 떠오르게 하시고 나도 이와 같이 믿음으로 나가서 신앙의 한 사람으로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자의 직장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허순정 권사님 드렸습니다. 우리 권사님을 주께서 도우시고 새벽마다 늘 주의 전에 나와서 하루를 시작할 때에 우리 권사님에게 건강한 몸을 더해 주시고 아프지 아니하며 또 손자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저들의 마음속에 큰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의 교회에 앞으로 진행해야 될 모든 프로젝트 속에 그 계획 속에 성령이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하시는 우리 교회의 미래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여러 가지로 곤고와 어려움 속에 있을 때에 낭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우리 성도들의 연약함은 그것이 기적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치유가 연약한 부위 속에 임하게 하여 주셔서 치유될 뿐만 아니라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실함이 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제 우리의 교회의 선교를 향하여 미래를 향하여 지난 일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해결되어 주의 영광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신실하게 구하는 자에게 응답하신 하나님이 놀라운 길로 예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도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이 오시어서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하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